자, 발전 예제 13번. 함수 있제. 최대값 최소값 그려랬제. 아, 구해랬제. 야, 최대 최소 구하려면 그림 그리면 게임 끝나는 거 아이가? 그림 그리는 거 배웠다 아이가? 내가 풀어주긴 할 거다. 일단 넘기면서 얘기할게. 그림 그릴 줄 알잖아 이제. 3참수, 4참수. 그럼 끝났지 이거는. 발전 예제가 전혀 아니지. 엄청 쉬운 거지. 됐지? 일단 넘겨. 그 다음 필수 예제 14번. 뭐 어쨌든 거꾸로 물어본 거지만 최대 최소에 논하고 있다 이거. 대해서 논하고 있잖아. 그럼 그림 그려라고. 그림 그려서 푸는 거라고. 이해됐니? 그 다음에 발전 예제 15번 그냥 활용이라서 필요 없고 계속 넘겨봐봐. 7단원 도함수의 활용. 쌤 단원이 이제 넘어가는데요. 아닌데 이론 설명 이제 하나도 안 할 거다. 이론 설명 다 끝났다. 미분 다 끝났다 이론 설명. 대단원 7단원 이론 볼 게 없다. 넘겨봐봐. 넘겨봐봐. 필수 예제 1번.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개수 구하란다. 활용인데 딴 게 아니고 방정식 부등식이다 이제. 이거 서로 다른 실근개수 구하란다. 조립제법 안 됐니 이런 거. 뭐 일부분만 되고 안 될 수도 있고 안 됩니다. 일단 주어지는 거야. 야, 방정식 풀 때 어떡하노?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 그려서 해결하는 거 아이가? 교점개수 세알리라며. 이해됐나? 그러면 이거 그리는 거 배웠다 아이가? 그럼 그리면 끝이라고 그냥. 그림 그리면 게임 끝난다고 그냥. 됐나? 자, 필수 예제 2번. 방정식의 실근 개수를 K에 따라서 뭐 분석해라. K 범위 구하세요. 이런 문제거든? 그냥 그림 그려라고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. 방정식을 할 때는 풀 때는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 개수 세알리는 거라 했다 이가. 그냥 그림 그리라고 좌변과 우변을. 그런 내용이거든? 자, 필수 예제 3번도 마찬가지고 근에 대한 내용이고. 자, 필수 예제 4번. 두 그래프의 교점 서로 다른 3개 나와야 된다. 그냥 교점 3개라며. 그럼 너네 이거 식 같다고 세울까 이거? 그래서 방정식 풀까 이거? 그럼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 그려라고. 이항 다 시켜서. 그런 내용이야. 나중에 내가 다 풀 거야 이거. 풀기는. 넘겨봐. 뭐 필수예제 5번 있고 뭐 필수예제 6번 부등식 있지? 다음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란다. 자, 다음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게 하는 뭐 K 범위 구하세요 한다. 얘 넘기든지 다 넘겨도 된다. 그래가지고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 그려보면 된다 이거. 이해됐니? 그럼 그림 그리면 게임 끝나는 거라고. 이론이 새로운 게 없습니다. 결국에 내가 뭘 할 거냐면 지금부터 문제 풀이 할 건데 전부 다 그림만 그릴 겁니다 그냥. 알겠지? 그러면 풀어볼게 지금부터. 자, 앞으로 다시 쭉 돌아와가지고 쭉 돌아오세요. 쭉 돌아오고.
자, 어디까지 돌아오시면 되냐면 지금 너네가 내가 지금 필수예제 4번 풀었나? 내랑 같이? 아닌데 어디 갔노? 내 뭐 하고 있었노? 어디 갔는데?
13번 풀어야 되는 거.
13번 풀어야 되는 거가? 근데 안 풀 거고 저 앞으로 다시 또 더 돌아오세요. 자, 더 앞으로 돌아오세요. 자, 필수예제 4번 187페이지 필수예제 4번. 자, 마지막으로 4차함수, 3차함수 한 번만 더 연습해주세요. 그려주세요. 필수예제 4번으로. 필요한 사람 손 들어봐라. 없나? 없으면 내가 바로 응용문제 바로 풀어버린다. 하면서 복습이 또 될 거야. 됐지? 그러면 넘기라. 필수예제 4번 넘겨라. 필수예제 5번도 넘긴 뒤 그러면 그림 그리는 거죠. 극값 구하라는 문제다 이가. 됐지? 자, 필수예제 6번부터 이제 자잘한 응용 좀 할게. 필수예제 6번부터.